예수님을 바라보게 하는 성경 읽기 일 년 일 독 평생.
유월 생활 미션은 예예예입니다. 어떤 상황에서도 이십사 시간 사랑한다, 너는 나의 기쁨이야 라고 큰 소리로 말씀해 주시는 우리 주님이 좋아서, 좋아서, 너무 좋아서 항상 기쁘게 대답합니다. 예예예! 즉각 순종은 가정천국, 일터천국을 지금 열어주는 마스터키입니다.
위풍당당 화목한 감사 일독 이천십구 년 유월 십구일 수요일 시편 사십일 편에서 사십팔 편 말씀입니다. 사십일 편 병마 중의 기도, 사십이 편 하나님을 갈망, 사십삼 편 나의 힘이 되신 하나님, 사십사 편 민족적 애가, 사십오 편 메시아 예언, 사십육 편 피난처 되신 하나님, 사십칠 편 열방의 왕이신 하나님, 사십팔 편 거룩한 시온성. 오늘 말씀 시편 사십일 편 삼 절 말씀입니다. 여호와께서 그를 병상에서 붙드시고 그가 누워있을 때마다 그의 병을 고쳐주시나이다. 시편 사십일 편 삼 절 말씀. 아멘. 자기희생 지름길 기도문입니다. 하나님 아버지, 사랑이가 낮이나 밤이나 생명의 하나님을 찬송하며 기도하게 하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. 아멘.
유월 암송 구절은 시편 팔십일 편 십 절 말씀입니다. 내 입을 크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. 시편 팔십일 편 십 절 말씀. 아멘.